반갑습니다. 모바일 혁명의 시작 진투 레볼루션입니다. 예, 오늘은 고대전장 시월 편 예, 챔피언 리그가 어, 결정되는 날인데요. 어, 모두 다 연습을 하셨고 준비하신 대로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 열 시부터 그 박진감 경기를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자, 리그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켈라 대 사랑이 붙었습니다. 예. 자, 켈라 오렐 대 디온이 붙었고요. 초반부터 바츠 대 군터, 예, 빌런 대 인피니티, 기요틴 어택, 발라카스 킹덤, 디온의 피브이피, 디온의 신의 제국, 발라카스 베스트, 군터의 인피니티, 아덴의 헌병대, 발라카스 학살, 디온의 웨폰, 크루마의 나인, 아덴의 에이스, 크루마의 신의 한수가 붙었습니다. 뭐야, 인피니트가 사 회 때 우승이잖아요. 예. 아, 왜 이거 대진표 족같네. 무서워 죽겠네, 인피니티. 어. 자, 하여튼간 파이팅 해볼게요. 파이팅. 저는 이제, 어, 면상을 좀 가리고, 예, 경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부터 좀 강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자, 빌런 파이팅! 경기 십 초 시작합니다. 자, 파이팅! 왔어! 벤저스! 와, 강력하지만은, 와, 강력한데, 너무 강력한데, 아, 쉬워. 초반부터 밀려버렸습니다. 자, 집중해야 돼요. 집중. 집중해야 돼요. 벤저스. 평강. 꾸물꾸물 잡아먹으면 돼. 꾸물꾸물 잡아먹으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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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하고 있어. 벤저스. 좋았어. 자, 빌런 파이팅. 디펜스. 벤저스. 그렇지. 잡아먹어. 디펜스 잘 써야 돼. 디펜스 잘 써야 돼. 디펜스. 아, 안 돼. 아, 조합이 너무 좋았어. 떠매궁.
벤저스. 야, 칼피오이고 나발이고 계단에서 싸운다. 들어가서 벤저스. 그렇지. 나이스. 우. 벤. 나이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자, 지금 인피니트는 열두 시 쪽으로 올라갔어요. 자, 저희가 먼저 처치를 했는데, 아, 저쪽에서 처치를 하면 또 이제 점수는 역전이 되겠죠? 삼십일 초. 오, 잠깐만, 칼페온을, 칼페온을 우리가 잡았어요. 아, 역전했습니다. 지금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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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죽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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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뭔가 꼬였어, 지금. 인피, 인피니트 뭔가 꼬였어요, 지금. 뭐가 꼬였어요, 꼬였어요. 뭔가 꼬인 것 같아. 삼 번 와서, 삼 번 와서, 삼 번 와서, 삼 번 와서, 한 번 더 와서, 한 번 더 와서. 한 번. 고고고고고고고. 벤젤스. 야, 여기서 밀려버리면 안 돼. 다 밀려버리면 안 된다고. 그렇지, 버텨라. 아, 죽었다. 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버텼다, 버텼다. 나이스, 버텼다. 벤젤스! 벤젤스, 우리 오빠! 나이스! 자, 몹 체크. 아이씨, 좀 나와봐, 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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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자, 계단, 계단. 나 벤 잡혔다, 나 벤 잡혔다, 나 벤 잡, 나 벤 잡혔다, 벤 잡혔다. 와, 씨발. 디펜스, 디펜스 죽자. 디펜스 해서 벤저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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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가 살짝 꼬였긴 한데. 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뭐 더 지크 끄고. 자, 벤저스 끄고 오고. 벤저스 끄고 오고, 죽여, 죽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프로즈나마. 사 초, 삼 초, 삼 초, 이 초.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벤저스, 벤저스, 벤저스. 나이스. 콜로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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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세스. 콜로세스, 콜로세스, 콜로세스. 벤저스. 그렇지. 니들 다 방해한다, 내가.
어, 피난다, 피난다. 나 죽는다, 죽는다. 아, 시볼코. 여기서 역전되면 안 돼. 역전되면 안 되는데, 역전될까, 역전돼. 아, 전멸 났습니다, 전멸. 현재 스코어는 지금 빌런이 우승하고 있고요. 이기고 있어요. 요것만 잡으면 돼, 요것만. 어, 잠깐만요. 많이 때려놨는데 퍼센트지가 어떻게 될까요? 아, 씨, 마지막에 올킬 하면서, 아, 인피니티아의 승리를 내줬습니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어쩔 수가 없죠, 뭐. 자, 팔 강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팔 강전 경기 시작됐고요. 자, 학살이 먼저 아래쪽으로 준비를 하고, 왼쪽에 피브이피 혈맹이, 야, 자, 먼저 학살 혈맹이 디펜스 존을 먼저 쓰고, 뒤늦게 해서 피브이피 혈맹이 디펜스 존을 써서 붙었습니다. 야, 피브이피 혈맹이 녹아버렸습니다. 아, 피브이피 혈맹이 지금, 어, 학살 혈맹에게 첫 번째 교전 시 좀 많이 녹았, 녹았는데 점수로 봤을 때는 피브이피 혈맹이 더 우세한 경기가 지금 나왔어요. 어떻게 된 걸까? 뭔가 좀 이상하네요. 예, 점수, 점수가 좀 뒤늦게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점수 반영이 좀 이상해요. 야, 일 차 경기는 학살혈맹이 우세했지만 점수로 봤을 때는 피브이피가 올라왔는데 빠르게 학살혈맹이 몬스터를 처치를 함으로써, 어, 학살혈맹이 점수가 올라갔습니다. 많이. 자, 피브이피 혈맹 입구 쪽으로 와서 뒤늦게 몬스터를 처치하고 있고요. 현재 스코어 오십육 대 사십사로 학살혈맹이 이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전입니다. 자, 두 번째 교전이 시작됐습니다. 교전이 시작됐고요. 어, 라인이 일자로 들어오고 피브이피 혈맹이 중간에 있었는데요. 어, 여섯 시 쪽에서 자리 잡은 피브이피 혈맹이, 어, 학살혈맹에게 지금, 예, 전멸을 당했습니다. 점수 차이는 크게 나진 않습니다. 자, 빠르게 몬스터를 처치를 해야 되겠죠. 예, 버프 몬스터 등장을 했고, 버프 몬스터 빠르게 처치를 하고, 점수 차이가 육십구 대 삼십일. 예, 지금 두 배 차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전까지 학살혈맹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피브이피 혈맹 전열을 가다듬고 있죠. 자, 중앙 쪽으로 왔습니다. 피브이피 혈맹 중앙 쪽으로 왔고요. 학살혈맹은 열한 시 쪽, 어, 한 시 쪽에 대칭을 하고 있고요. 어, 먼저 지금 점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막 가진 않은 상황이네요. 렉발이 조금 있어가지고요. 자, 칼페온이 등장을 했고, 여섯 시 쪽에 학살, 열두 시 쪽에 피브이피 혈맹으로 하나씩 나눠 가질 판이네요. 자, 하나씩 나눠 가졌습니다. 점수 차이는 두 배 차이가 조금 안 되는데, 음, 사십삼 퍼센트는 뭐 두 배 차이는 아니네요. 충분히 피브이피 혈맹이 역전이 가능한 상황이네요. 관전에 약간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교전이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자, 여섯 시 쪽으로 지금 모이고 있고요. 둘 다 대칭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서 붙겠는데요. 서로 디펜스 존을 쓰면서 자, 세 번째 교전이 시작됩니다. 아, 진짜 야, 좋다. 학살 혈맹이 엄청 우세한데요? 지금 보면 어, 피브이피 혈맹이 조금 못 쓰고 있어요. 예. 아, 세네. 어, 이 정도요? 장난 아니네. 자, 버프 몬스터는 아직 좀 남았고요. 일반 몬스터를 빠르게 처치해서 점수를 빨리 올려야 되겠죠. 자, 그러기 전에는 지금 현재 학살혈맹의 저 엄청난 덩어리를 깰 수 있는 방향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 혈맹 네 번째까지 똑같이 당하게 된다면은 이건 맞다이가 전혀 안 되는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빠르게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웨이크를 써가지고 먼저 들어갔다가 나가들지. 아, 이번에는 피브이피 혈맹이 성공을 먼저 시작했고 피브이피 혈맹이 약간 우세한 경기인데요. 지금 네 번째는 어, 예, 네 번째는 피브이피 혈맹이 잡았습니다. 오우! 자, 역전을 했습니다. 피브이피 혈맹 역전을 했습니다. 역전. 역전을 했습니다. 역전을. 피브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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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브이피. 역전을 했어요. 어, 역전한 상황. 자, 학살혈맹은 어, 다시 한번, 어, 우리가 왜 죽었지? 어, 하면서, 어, 다시 전열을 가져왔습니다. 계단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황금, 황금이죠, 황금. 황금 몬스터가 가장 점수가 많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처치를 하면 점수가 많이 오릅니다. 자, 피브이피 혈맹 계단 쪽으로 내려와서 지금 디펜스 방어열을 지금, 어, 태세를 하고 있고, 학살혈맹은, 아, 이거 한번 이겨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다섯 번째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자, 십 초. 자, 최종 보스인 콜로세스가 등장했고요. 자, 콜로세스 주변으로 이 마지막, 어, 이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학살혈맹이 저거를 한 방에 몰아치면은 가능하고요. 웬만해서는 피브이피 혈맹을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싸우면 돼. 아, 싸웠는데, 아, 약간 오더가 약간 엇꼬인 것 같아요. 피브이피 혈맹 전멸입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전열이 획 휘틀어졌어. 음, 예상대로 피브이피 혈맹이 지금 많이 학살을 났습니다. 학살 났고, 어, 다시 한번 학살 혈맹 쪽으로 지금 점수 차이가 벌어졌죠. 마지막 평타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막타 싸움도 지금 상당히 치열합니다. 자, 피브이피 혈맹 디펜스 존을 쓰면서, 자, 이거 좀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렇게 콜로세스를 향해서 돌진을 하게 되면은 콜로세스한테 헬렐레를 당해버리기 때문에, 아, 오, 이거 <laughs> 콜로세스가 순식간에 녹아버렸어. 이거 피브이피 혈맹 이겼는데? 와! <laughs> 피브이피 혈맹 이겼어요. 아, 학살혈맹이 지금 맵으로 좀 보기로 버그가 걸렸는지 몰라도 한 방에 들어오는 지금 피브이피 혈맹이 학살 대응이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몬스터만 치고 있다가 피브이피 혈맹에게 역공습을 당하는, 그러니까 총 여섯 번의 어, 일 대일 다이다이를 했는데 네 번까지는 분명히 졌단 말이야. 하지만은 피브이피 혈맹이 어, 정말 머리를 잘 썼는지 오 대 신의 한 수를 썼는지 음, 맞다이에 안되겠다 하면서 좀 약간의 꼼수 오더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학살혈맹을 뒤늦게서 역전해버리는 아주 극적인 역전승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많이 결과적으로 통계가 나왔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쪽을 좀 대칭을 할 수 있게끔 좀 밑으로 좀 빠지던지 아니면 확 빠져버리던지, 예, 그런 경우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돌아서 때린다든지. 자, 사 강전 경기 시작합니다. 피브이피 혈맹이 먼저 올라왔습니다. 서로 몬스터를 치지 않고 인피니티 혈맹 저돌적으로 돌격을 시작합니다. 아, 인피니티 혈맹이 초반에 상당한 힘을 과시하면서 중앙을 먹었습니다. 아, 무서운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예. 아, 상당히 무서워요. 피브이피 혈맹 한 대 맞았습니다, 지금. 어, 한 대 맞았어요. 점수차 크게 벌어집니다. 페널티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인피니티 혈맹, 어, 피브이피 혈맹이, 어, 저력을 좀 가다듬었나요? 아, 그렇습니다. 역시 피브이피 혈맹 저력이 있습니다. 예, 저력이 있어요. 예, 지금 엎치락 뒤치락 백업이 중요합니다. 백업, 백업이 중요합니다. 빨리, 빨리, 빠른 백업. 아, 예, 이번에는 피브이피 혈맹이, 예, 승리를 잡았습니다. 아, 한 번씩 한 번씩 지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했어요. 주거니 받거니. 자, 중앙 몬스터 처치하면서 몬스터 처치를 했어요. 자, 여섯 시 정도에 지금 다시 한번 세 번째 판이 벌어질 판인데, 자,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모니터상으로는 깔짝깔짝, 뭐, 뭐야, 이거 각기 전투를 하고 있는데, 인피니티 혈맹 좀 더 지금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피브이피 혈맹이 지금, 어, 확 몰아쳤는데, 각기 전투 형태를 좀 보이면서, 어, 중간에 있는 지금 몬스터, 버프 몬스터를 지금 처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각. 아, 지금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고, 어, 다, 세 번째죠. 예, 세 번째 판이 붙었습니다. 아, 인피니티 혈맹이, 아, 이 기회를, 예, 아, 이빨이 장난 아니네요. 예, 기회를 그냥 씹어 먹어버리네요. 예, 기회가 왔으면 인피니티 혈맹 바로 그냥, 예, 바로, 바로, 예, 바로, 바로입니다. 예, 바로, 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고요. 자, 피브이피 혈맹. 자, 현재 지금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어, 대칭을 하지, 하고는 있지 않고, 바로, 예, 칼페온 쪽으로, 예, 칼페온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여섯 시는 피브이피 혈맹, 열두 시는 인피니티 혈맹 각각 하나씩 나눠 먹을 것 같습니다. 현재 중간까지의 지금 상황을 살펴보면, 오십삼 대 사십칠 퍼센트로 인피니티 혈맹이 약간 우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판부터 상당히 좀 중요한 상황 같아요. 어, 잠깐만요. 말씀드린 순간 안 오길래 한번 제가 봤는데 인피니티 혈맹이 급습을 했습니다. 아주 정확한 오더가 아닐까 싶어요. 중간에서 허리 잘라먹기를 한 인피니티 혈맹. 아, 이거는 예상치도 못한 그런 오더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이거 너무 잘하잖아. 어? 개 잘하네. 예. 자, 잘라먹고 계단에 지금 응대하고 있고요. 피브이피 혈맹은 아, 이게 뭐야 하면서 한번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다섯 시 쪽에 모여 있습니다. 인피니티 혈맹은 지금 한번 잘라먹고 지금 중앙 계단, 자기 베이스 계단 앞에서 대기하고 있고, 피브이피 혈맹이 먼저 들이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다섯 판, 다섯 판, 다섯 판. 아, 인피니티 혈맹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아요. 인피니티 혈맹, 와, 너무 좋아요, 지금. 오, 거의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예.
인피니티 혈맹이 오더가 지금 엄청나게 좀 반듯한 에프엠 오더가 정확히 들어가고, 혈맹 혈맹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봤을 때도 어, 거의 뭐 모자르지 않는 실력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장난 아닙니다. 예. 아주 단합이 좋습니다. 지금 이서진님이 지금 팔라딘으로 어, 적을 거의 봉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머리끄댕이 잡고 여섯 번째 붙었습니다. 인피니티 혈맹이 이번에는 들이댔는데요. 디펜스 존을 디펜스 존을 앞쪽에다 쓰면서 지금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피브이피 혈맹 녹아버리네요. 와우. 너무 잘하죠? 예, 이게 신생 서버라고 해서, 예, 놀리면 안 돼요. 예, 장난 아닙니다. 예, 잘하는 거는 잘한다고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너무 잘합니다. 예, 장난 아니죠. 자, 피브이피 혈맹 약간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한 번만 몰아내면 돼요. 예, 한 번만 몰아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좀 하지 말고 한쪽에 좀 모여 있어야 돼요. 모여 있어서 한 방을 보십시오. 예, 계속 따먹히고 있어요. 점수적으로 봤을 때도 인피니티 혈맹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 콜로세스 갖고 한 이 분 정도 갖고 놀 수 있어요. 콜로세스가 십 초 후에 나오고요. 한 방을 밀어내면 돼요. 한 방을. 자, 한 방을 어떻게 밀어낼지. 자, 중간 콜로세스 등장합니다. 자, 여섯 시 쪽 인피니티 보였고요. 계단 앞쪽에서 싸움이 일곱 번째 싸움이 붙었습니다. 아, 디스트로이어. 잠깐만요, 이거. 어, 우리 오빠. 와, 우리 오빠 이거 봐, 이거 보소. 우리 오빠. <laughs> 우리 오빠 보소. 우리 오빠 저 정도의 지금 센스 플레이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에서 그냥 계단으로 궁을 쓰면서, 와, 우리 오빠. 아, 우리 오빠 너무 잘한다. 오빠. 오빠, 우리 너무 잘해. 오빠. 오빠, 우리, 우리 오빠. 예, 우리 오빠 지금 계속 간장하겠습니다. 우리 오빠. 아, 우리 오빠 장난 아니네요. 우, 예, 계단에서 다시 한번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예, 궁이 없나봐. 예, 궁이 없고. 아, 피브이피 혈맹이, 아, 야, 다섯 번째부터, 예, 길을 놔버렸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거의 인피니티 혈맹 쪽으로 지금 기울리는 상황입니다. 자, 피브이피 혈맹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섯 시 쪽에서 위쪽으로 똥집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렇게, 그렇게, 고, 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앞줄 잘라먹고 밑으로. 자, 인피니티 혈맹 콜로세스를 원형을 그리면서 들어왔습니다. 이거 나이스 플레이죠. 예, 나이스 플레이긴 한데 앞에가 많이 잘라먹었는데, 와, 장난 아니고 지금 세네요. 예. 와, 예. 조합발은 지금 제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음, 이 오더가 지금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쪽에서 부딪히는 것보다는 한 바퀴 이렇게 둥글게 들어오는 게 확 좋다고요. 지금 둥글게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피브이피 혈맹 앞에 진입목을 차단시켜버리는 그런 아주 그냥, 예. 어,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야, 우리 오빠 보소. 자, 우리 오빠. <laughs> 우리 오빠. <laughs> 자, 왜 우리 오빠 같은 스타일이 없냐고. 예? 우리 오빠 장난 아니네. 우리 오빠 겁나 잘하는 거야, 지금 저 정도면. 우리 오빠, 아이씨. 너무 잘한다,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지금 몇 킬이나 했을까? 자, 지금 현재 콜로세스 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팔십이 대 십팔 퍼센트로 인피니티 혈맹이 승리가 코앞에 있는 상황. 콜로세스 피를, 어, 뒤로 접어들고 인피니티 혈맹은 피브이피 혈맹을 계속적으로 지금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끝낼 것 같습니다. 콜로세스가 킬 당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인피니티 혈맹. 수고하셨습니다. 피브이피 혈맹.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Wow, fantastic. 하, 이 정도의 우승 후보였어? 인피니티? 와, 부럽다. 어. 우리 걔 족밥이었네. 와. 자, 말씀드린 대로 데몰리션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승전 인피니티 혈맹 대 데몰리션. 과연 신생 서버의 어 뭐랄까요, 어, 신생 서버의 자존심 군터의 인피니티, 군 서버의 자존심 켈라의 데몰리션. 과연 누가 이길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을 한번 하면서 그 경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초. 나는 굿서편이야. 나는 신서편이 아니고, 알았지? 데몰 지면은 족밥 새끼들 하면 존나 놀릴 거고. 예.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결승전입니다. 자, 데몰 대 인피니티 혈맹입니다. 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인피니티 혈맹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몰아쳤는데 어떻게 했어? 결과는 아, 데몰이 잡아먹어본다. 어? <laughs> 데몰 잡아먹어본다. 어, 역시 족밥은 아닌가봐. 어. 어디를 까불어 이씨 하면서 그냥 이씨, 그냥 죽어도 예. 어디를 까불어 이 씨발놈들 하면서. 아, 이 족밥 새끼들 하면서 예. 와, 이 데몰이 어, 제가 아무리 좀 인타바를 좀 쳤어도 인피니티 혈맹은 데몰한테 안 되나? 음. 자, 다시 한번, 예, 두 번째 붙었습니다. 자, 데몰, 데몰, 야, 이 족밥 새끼들 하면서 <laughs> 또 죽여버리네요. 아, 거의 뭐, 야, 데몰은 뭐 재미가 없어. 어? 존나 세네. 응? 뭐가 이렇게 세? 좀 봐주면서 해. 인간적으로 너무 세잖아. 자, 잠깐만. 인피니티 혈맹 화이팅. 자, 계단 쪽에서 지금 앞에 갔습니다. 계단, 계단이고요. 계단 인피니티 혈맹 좀, 야, 좀, 야, 마탱이 가지 말고 좀 똑바로 해봐. 디펜스 존이 있으면 빠져야지. 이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이, 아우, 그냥. 아우. 야, 디펜스 존을 펼쳤는데 왜 거기다 들이대는데. 아깝다, 씨. <laughs> 존나 잘한다. 와, 뭐, 제비가 안 됩니다. 와, 진짜 존나 잘하네. 이거 너무 잘하잖아. 와, 입이 떡 벌어지네. 아, 인피니티 혈맹도 겁나 잘하게 올라왔는데 상황을 보니까 데몰이 또 존나 잘하네. 아니, 아니, 그냥 뭐, 그냥 불도자네. 그냥 불도자야. 그냥 밀어버린다. 막 덜덜덜. 그냥 불도자야. 막 한 명이 더 다 하는 것 같아. 야, 우리 오빠 어디 갔냐? 어. 아, 존나 세네. 응? 어딨어? 데몰. 아, 어디 갔어? 우리 오빠 어딨어? 우리 오빠 어딨어? 우리 오빠. 우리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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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있어. 오빠. 오빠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우리 오빠. 오빠 뭐해? 아까 전에 그 팩이 어디 갔어? 어? 존나 못하네 지금. 어? 아, 이 데모를 쳐 부셔야 될 거 아니야. 빠르게.
봐봐. 기지? 아까 같은 작전이네. 여기서 붙었네. 자, 붙었어. 자, 그렇지. 자, 그래. 우리 오빠 뒤에서 날려. 흥흥흥흥흥흥흥흥흥흥흥흥. 아이씨, 죽어본다. 씨, 대몰은 안 죽어, 뒤에서. 어? 아까 같은 조팝 같은 그 뭐지, 그 오더를 쓰면 대몰이 먹힐 것 같아. 아, 그걸 두 번 하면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들한테 그렇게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 대몰 존나 세네. 존나 세다, 존나 세. 아, 뭘, 뭘 어떻게 해봐도 안 되는데. 예. 아, 오빠, 오빠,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오빠, 오빠 마탱이 가봤어? 오빠 안 보여. 오빠 어디 갔어? 오빠가 안 보여, 오빠가. 오빠 여기 있다, 우리 오빠. 오빠! 저 가서 힘 좀 내봐. 어? 힘 좀 내. 목창 있지 말고. 아이, 어, 마탱이 가버렸어. 어, 마탱이 가, 마탱이 가. 아, 마탱이 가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확 붙었어요. 자, 네 번째 판 붙었습니다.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laughs> 와, 존나, 예. 아, 이게, 이게 클래스가 느껴질 정도의 정말만, 예. 실력이요. 예. 아, 뭐 때문에 이렇게 지는 걸까요? 인피니티. 음? 인피니티 혈맹이 이렇게 망가질, 이렇게 망가질 정도의 상대 대몰 실력이면은, 이 고대 전장은, 하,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겨라고. 어? 도대체 방법이 있을 건데. 어, 맞닥뜨렸는데요. 어, <laughs> 그냥 녹아버려. 어떻게 녹아? 이게 어떻게, 어떻게 녹아버려, 이게. 여러분들 봐봐. 이거 녹아본다니까, 이게. 이 새끼들 뭐 핵쓰냐? 존나 세네. 어. 어, 너무 세다. 아니, 그건 뭔 경기가 이게 안 된다고. 투력도 반영이 되지 않는데, 이게 안 돼버려. 좀 뭐랄까요. 이게, 이게 안 돼. 이게, 이게 안 돼. 이게. 이게 안 돼버려. 아예, 봐봐. 이거 봐봐. 뭐, 인피니티만 녹아버려. 어, 가만히 있는데 인피니티 녹아버려. 뭐 이게 왜 그러는 거야, 이게. 나 자세히는 볼 수는 없는데. 왜 녹는 거야? 어, 봐봐. 왜? 왜 녹아? 투력발? 투력이 포함이 안 된다니까. 투력이 포함이 안 된다고요. 조합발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 고대전장은 투력발이 아니라니까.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잘하는데? 투력은 상관이 없다니까요. 고대전장은 투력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투력발이 아니야. 투력발이 아니에요. 이게 캐릭터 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결론을 이제 딱 내야 될 것 같다. 예, 고대전장은 대몰이 나오잖아요. 예, 대몰이 나오면 그냥 대몰이 무조건 이상한다. 예. 그냥 대몰 쪽으로 다 찍어 그냥. 와, 너무 잘해. 와, 내가 어이가 없을 정도로 내가 방송이 너무 허망하네. 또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 자, 최종 우승 오 회차 켈라울의 데몰리션이 챔피언을 가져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변신 그 이상의 전열. Lineage 투 Revolution 변신 시스템 오픈.